네, 이제 관계기술 세 번째 대화기술인데 원활한 의사소통 역시 쉽지 않은 문제죠. 한때 뭐 유명한 개그 프로그램 가족에 나와서 대화가 필요해.
대화가 필요하죠.
아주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었는데요.
네, 맞아요.
그 장면들 떠오르는 게 있는데 그건 대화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말 그대로 이제 개그였는데 실제로 보면 부모 입장에서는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너 내 말대로만 하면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인류 평화에도 좋고 예?
네, 네.
남북 통일에도 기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말을 안 들어.
그렇죠. 아, 그러니까요. 안 들어.
안 들어요. 이제 이런 이제 상황은 뭐 너무나도 흔히 벌어질 수 있는. 근데 이제 보통 보면 역시 마찬가지로 아이가 소위 어릴 때 또는 이제 소위 이제 유아기 아동 초기에는 말을 듣잖아요.
네. 그쵸.
왜 자의식이 없으니까, 그죠?
네,
엄마 생각이 내 생각이니까.
아직 그게 발달하지 않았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아동기가 되면서 자기 생각이 있고, 그 다음에 사춘기를 거치면서 이제, 그죠?
네, 네.
그러면 도저히 이제 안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설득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뭔가 서로 이게 주거니 받거니 얘기가 돼야 되는데, 얘기가 안 되면 결국 대화로 풀어야 되는데, 이 생각을 안 하시진 않더라고요.
그럼?
그렇죠? 뭐 대화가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를 뭐 우리는 이제 흔히 듣게 되는데, 결국 이제, 하지만, 다 너를 위해서야.
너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살아도 내가 더 많이 살았고, 알아 더 많이 하는 거야. 엄마 말만 들으면 말이야. 아빠 말만 들으면 그냥 되는데 말이야.
그렇지. 그리고, 나 잘 되고 하는 거 아니다.
아, 맞아. 나 잘 되고자 하는 게 너 잘 되라 그러는 거야, 진짜.
근데 이 문제를 우리가 이제 한번 여러 가지 각도에서 볼 수 있는데, 실제로 서구 사회는 이제 이런 게 좀 덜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문제는 아직까지 우리 사회는 권위주의가 남아있다.
네.
그래서 그 아까도 잠깐 이제 이전 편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저는 장유유서라는 그 문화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른과 아이 사이의 수직관계. 이거는 제가 볼 적에 농경사회의 문화인 것 같아요.
농경사회에 딱 맞아요. 왜냐하면 농사는 정말로 어른에게 배우지 않으면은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근데 지금 사회에서, 예.
애들이 나보다 아는 게 어떤 영역에서는 나보다 더 잘하는 게 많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가끔 이제 학부모님들과 만나는 자리에서 이런 질문을 드린 기억이 있어요. 한번 우리 솔직하게 생각해 보자.
네.
인생을 살면서, 앞으로 우리가 아이들한테 가르칠 게 많을 거라고 생각하냐, 배울 게 많을 거라고 생각하냐. 예, 예, 예.
뭐라고 대답해요?
대부분 배울 게 많다라고.
와, 되게 솔직하게 자신을 만나시는 분들이네요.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그런 분위기였죠. 예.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는 그래서 이게 보통 우리가 우리 사회에 이제 민주화돼 있다.
네.
근데 이 남녀 사이의 민주화도 정말 절실하고요. 그렇죠.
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가족 구성원 사이의 민주화도 매우 중요한데, 남녀 사이의 민주화 또 가족 구성원 사이의 민주화가 정말 절실한데, 보통 우리가 이제 그러려면 나는 너를 존중해.
네.
이 말로 선언하는 건 의미가 없고요. 가장 중요한 대화의 기본이 있죠. 듣기와 말하기, 이것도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잘 안내해 주실 거라고 믿는데, 예, 네, 네, 네,
네. 이 말하기는, 듣고 말하기는 누구나 다 하는 건데 잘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렇죠. 네,
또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어요.
네, 네.
그런데 마음이 연결되고자 한다면 잘 듣고 잘 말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음. 저는 이제 일상에서 어떤 사람과 대화를 하다 보면, 아, 이 사람하고 또 만나서 이야기하고 싶다.
네.
아, 이럴 때가 있고요. 저 사람 참 똑똑하고 아는 건 많은데 다시는 만나서 대화하고 싶지 않다.
네. 얘기하고 싶지 않다.
아, 이런 경험들을 많이 합니다.
네.
네.
아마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런 경험도 많이 할 거예요.
음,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 이유가 잠시 후에 밝혀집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 말하기에 대해서 배운다고 했었죠. 그래서 말하고 듣는 방법까지 한다면 더 잘 이해가 된 정도가 아니라 소통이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소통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발. <laughs> 소탕되길. <laughs>
자, 메라비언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말을 할 때 실제 말의 내용, 컨텐츠의 영향력은 7%, 청각적 요소인 말의 속도, 억양, 크기는 약 38%, 그리고 시각적 요소, 표정 또는 자세, 제스처, 매너는 55%의 영향력이 있다라고 합니다.
음, 55%. 음,
의사소통이란 말할 때, 말을 하는데 생각과 감정과 느낌, 바람을 말을 하는데 언어로 코딩을 해요.
음,
그래서 그게 언어적 요소예요. 근데 언어만이 아니라 이 비언어적인 부분들, 특히 시각적인 부분들, 또 몸의 표정이라든지 몸짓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전달이 됩니다. 근데 생각보다 청각적 요소가 38, 시각적 요소가 55로 크다는 거예요.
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여기다가 썼어요. 유진아라고 썼어요. 유진아. 이것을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세요?
별로 느낌 안 들어요.
별 느낌이 안 들어요. 그냥 유진아라는 정보만 들어온 거예요.
네.
자, 여기에다가 38%에 해당이 되는 어조를 청각적 요소, 말의 속도, 억양, 크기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진아. 유진아. 어떤 느낌 들어요?
별로 너무 즐겁게, 즐겁게 부르는,
놀자. 이런 느낌 들죠, 그쵸? 유진아.
혼내는 느낌.
혼내는 느낌. 유진아.
강요하는 느낌?
강요하는, 채근하는 그런 느낌.
네, 네.
유진아. 지금 어때요?
무서워.
무서운 느낌이죠.
<laughs>
유진아라는 글씨만 봤을 때는 아무 느낌이 없었는데 이 어조가 더해지니까 그 몸의 느낌이 오죠.
네.
이게 바로 이 내용 외에 이 청각적인 요소인 겁니다.
음, 청각적 요소.
그 다음이 이제 시각적인 요소 한번 해볼게요.
유진아, 제가 지금 표정 보니까 어때요?
한심해 보이는 표정.
네. 또는 유진이가
혼내는
혼내는 유진아 어때요?
무서운.
무서운 느낌? 말하지 않아도 이것만 해도 되게 강렬하게 느껴지죠.
음, 네, 강렬하네요.
의사소통을 잘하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하는 말과 어조와 이 바디랭귀지까지 이 일치가 되면은 100%의 전달력이 있어요.
음, 몸에. 음.
이 불일치를 또 예를 하나 들어보면 이런 말 있죠. 예를 들면 아내가 남편에게 사랑을 확인하기 위해서 여보 나 사랑해? 그러면 사랑해. 나 사랑하냐고. 아, 사랑한다니까. 자, 지금 어때요 느낌이?
<laughs> 두려워에 떨고 있는 것 같아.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제 경상도 남자 스타일인데 이런 거예요. 이 여자가 도망가면서 나 잡아봐라. 남자 뭐라고 하면서 가요? 니 잡히면 치기 삔다 이러면서 가는데 이게 살해 의도를 가지고 살해하려고 가는 건가요?
아니죠.
아니죠. 그렇죠? 말은 그럴지라도 여기 있는 이 컨텐츠에 해당되는 너 잡으면 죽이겠다 일지라도 이 청각적 요소는 니 잡히면 치기 삔다 이런단 말이에요.
음.
<laughs> 그 다음에 시각적, 체감각적 이게 아니라 이렇게 뛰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 하는 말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 내용을 담아내는 음성의 그릇, 그 다음에 이 신체적인 그릇도 대단히 중요하다.
음.
어떠세요? 이 이야기 들어보니까.
네, 맞는 말이죠.
되게, 되게 강렬하게 다가오셨어요.
지당하신 <laughs> 말씀이세요. 네.
그래서 이 말하기도 중요하지만 실은 듣기가 더 중요해요. 둘 다 같이 중요한데 듣는 것이 잘 돼야지 말하는 것도 잘 돼요.
음.
표현한 것을 시각, 청각, 체감각으로 받아들이고 이해하는데 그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미있었던 일, 근래에 있었던 재미있었던 일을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강릉으로 여행을 가서 바닷가에서 즐겁게 뭐 게임도 하고 이야기하고 싶지가 않아요.
왜요?
막 이렇게 <laughs> 하면서 눈을 마주치지 않았어요.
보통은 그래도 기분 나빠도 좀 하는데 바로 끊었어. <laughs> 바로 끊었어. 자, 그래서 바라보며 들어야 되는 거예요.
자, 바라보질 않으니까 말을 하고 싶지가 않아요.
네.
지금 재미있었던 일을 이야기를 하려고 했거든요.
네.
강릉 가서 즐겁게 놀았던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이 나를 바라보지 않아.
음.
그리고 머리 이렇게 만지고 <laughs> 딱 이 순간 안 듣는다고 느껴지니까 기분이 나빠진 거예요.
네. 음.
재미있었던 이야기를 하더라도 이 사람이 제대로 듣질 않으면 화가 납니다.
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연습하려고 그런 거예요. <laughs> 자, 이번에는 속상했던 일 하나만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내가 말을 하는데 연결이 끊어진 느낌이 들어서 속상했던 적.
음. 아이한테 무엇을 이야기했는데, 응!
네.
그러고 가버렸어요.
아, 그때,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게 응 하고 뭔가가 뭐 블라 블라 뭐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응! 그리고 <laughs> 가버리니까 이야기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네. 어,
다음에 또 어떻게 얘기할 때, 제가 또 저런 식으로 반응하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마음, 걱정스러운 마음도 생기고.
음, 음, 그런 일들이 좀 자주 있는 편인가요?
네, 자주 있어요.
아, 그럼 되게 속상할 텐데. 그럴 때마다 주저되고.
음, 네, 주저되고.
네. 지금 이야기를 하고 나서 어떠셨어요?
연기를 참 잘하신다.
아, 연기를 잘한다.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연기로가 아니라 실제로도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아, 네. 아, 믿습니다.
실제로도. 네. 자, 뭐냐 하면 처음에는 바라보면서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음,
눈을 봐야 돼요. 계속, 물론 계속 이렇게 눈만 바라보면 째려보나? 싸우자는 건가? 그런 마음이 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눈을 보기도 하고 가끔씩 딴 곳을 보더라도 또 눈을 보는 이 시간이 조금씩이라도 있어야지 연결감을 느끼죠.
음,
그래서 바라보며 듣는다. 상대의 얼굴과 눈을 바라본다. 두 번째는 반응하면서 듣기인데 제가 신체 반응을 했어요.
네.
말씀하실 때 고개를 끄덕이고 몸을 약간 앞쪽으로. 만약 말을 할 때 이러고서 제가 듣는다면 자, 이러고 들어요.
음, 어, 그쵸.
자, 보지를 않아요? 그러면 말하고 싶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몸을 약간 기울이기도 하고 고개도 끄덕이고 음성 반응.
음, 음,
아, 그랬군요.
음,
그래서 어떻게 되었나요?
음.
약간의 어떤 질문을 해주면 또 더 얘기를 할 수 있게 되죠.
네, 맞아요.
네. 바라보며 듣는다고 이렇게 바라보면서 계속 계속 바라만 보고 있으면 어때요? 야, 지금 내 말 제대로 듣는 거야? 이럴 때 있잖아요. 그렇죠?
왜 멍 때리고 있지?
네, 멍 때리고 있는 것 같다고. 이런 적절한 반응이, 신체 반응과 음성 반응이 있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음,
좀 내가 말을 해도 되겠다. 들어준다. 세 번째가 공감하며 듣기입니다. 상대의 감정을 공감하는 표정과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속상했겠어요. 또는 아, 진짜 듣는 내가 다 속상하네. 내가 다 화나네. 자, 이러면 어떠세요?
음. 막 공감받았다는 느낌이 들면서 더 이야기하고 싶죠.
네. 이렇게 공감받았다는 느낌이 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하나 더 하자면 생각하며 듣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또는 내 생각을 얘기해도 괜찮을까요?
음, 음.
이렇게 물어보면 어떠세요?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싶어요.
네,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싶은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이거부터 시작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내 생각엔 이거 이런데, <laughs> 이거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먼저 얘기하면 이미 나 속상한데 바라보지도 않고 반응도 안 해주고 공감도 안 해주고 자기 생각만 얘기하려고 나 가르치려고 하는 거야?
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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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요.
이런 마음이 들죠. 이거는 내가 그렇게 들을 때도 그렇지만 제가 왜 듣기부터 가르쳐 드리는 거냐면 이제 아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잖아요.
음, 음, 음,
물론 아들이 말을 잘 안 할 거예요. <laughs> 말을 잘 안 하겠지만 그래도 아들이 말을 할 때 이렇게 바라보며 듣고 반응하면서 듣고 이 말 되게 좋아요.
음,
그래서 어떻게 되었나요? 이 말이 오프너 역할을 해줘요.
음, 음,
딱 요만큼 얘기, 나 친구들이랑 뭐 밥 먹었어.
음,
근데 뭐 먹었는데?
음, 음,
와 같은 말이거든요. 그래서 뭐 먹었는데 생각보다 맛이 없었어. 맛이 없었겠다. <laughs> 그럴 때 있지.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공감하면서 듣고 또 생각하면서 듣는. 어떠세요? 이거를 경험을 해보시니까?
제가 이걸 보면서 제가 잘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좀 더 그 부분을 노력해야겠다라는 부분도 있고 그러네요.
네. 네. 잘하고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죠?
이런 거요. 어, 그래서,
그랬군요. 이게 궁금한 거예요.
어,
애니어 6유형들은 호기심이 많거든요.
네.
그럼 어때요?
음, 음,
궁금한 게 확 올라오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묻기도 하는데 종종 애니어 6유형들은 왜라는 질문을 많이 합니다. 왜?
음.
그러면 추궁당하는 느낌이 들어요.
아, 왜?
왜라는. 그래서 why라는 질문, 왜라는 질문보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뭔가요?
음.
한번 해볼게요.
나 기분 나빠.
왜? 왜 기분 나쁜데?
정말 추궁하는 느낌이에요.
그쵸. 내가 뭔가 잘못한 것 같죠. 그쵸? 두 번째, 다시 한번 그 얘기 해주세요.
나 기분 나빠.
그렇게 기분 나쁜 이유가 뭐야?
더 이야기하고 싶어요.
네, 느낌이 달라요. 왜라는 질문을 들으면 사람들은 옛날부터 너무 혼났던 게 마음속에 몸에 기억이 돼 있나 봐요.
어, 음, 왜?
그래서 너 왜 그랬어? 왜? 왜? 이러다 보니까 왜라는 질문에 그렇게 두려움으로 방어 반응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왜라는 질문을 하고 싶을 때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뭐니?
음, 음, 이유가 뭐야?
또는 무엇 때문에 그렇게 느끼니? 이렇게 물어봐주면 what?
음, 무엇 때문에?
Why, why보다는 what으로 물어봐주면 좀 더 편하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럼, 왜? 막 이렇게 안 하고, 왜? 왜? 뭐 이렇게 하면 그것도 <laughs> 마찬가지인가요?
아니요. 약간은 그 왜라는 것에 어조가 좀 달라졌죠. 나오는 말은 왜지만 내 감정이 다른 거예요.
음,
감정이 왜?
음,
이때의 내 감정과 왜의 감정과 왜의 감정은 어때요?
음, 다르죠.
다르기 때문에 말이 그렇게 나타납니다. 근데 보통은 불안과 걱정의 왜가 많아요.
음, 아, 걱정.
그러니까 왜?
어, 어.
벌써 눈 어떻게 돼 있어요? <laughs> 걱정할 때 이 근육에, 얼굴 근육의 움직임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미세하지만 상대방은 알아차립니다.
음,
감정을 알아차려요. 그렇기 때문에 나도 괜찮고 너도 괜찮고 조금 더 더 잘해보자고 하는 거야 <laughs> 라는 마음으로 또 이야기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를 기억하기 좋게 제가 앞자를 따봤어요.
바듯?
바라보며 듣기를 줄여서 네, 바듯.
아, 바듯?
자, 그럼 반응하며 듣기는 뭐겠어요?
음, 반듯,
반듯. 자, 공감하면서 듣기는 공듯.
듯, 생듯.
네. 그래서 바듯, 반듯, 공듯, 생듯.
음,
이렇게 바라보면서 듣는다.
음,
눈으로 보면서. 두 번째, 반응하면서 듣는다. 몸으로. 그 다음 소리로. 그래서 어떻겠어?
음,
이제 내 마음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감정으로 공감하면서 듣는다. 그 다음 이제 공감도 했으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하면서 들을 때는 고개가 약간 이렇게 갸우뚱하거나 눈동자가 위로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상대방도 아, 나와 같이 생각해 주는구나 라고 느끼게 되죠.
음,
그래서 듣기 연습을 해봤고요. 이번엔 말하기 연습인데 상대의 얼굴과 눈을 바라보면서 말을 해야겠죠. 근데 너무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째려보는 것 같을 수 있으니까 또 얘기를 하면서 약간씩 시선을 돌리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가끔씩이라도 눈을 마주치는 게 좋다.
음, 네.
이 눈을 오래 마주칠 수 있다는 건 그만큼 레포가 형성돼 있다는 거예요. 처음 본 사람하고 이렇게 오랫동안 눈 보고 얘기하기가 사실 어려워요.
네.
네.
어렵죠.
그럴 때는 이제 좀 딴 데 보다가 또 봤다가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음,
그래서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생각해. 또는 내 생각엔.
음,
두 번째는 감정과 느낌을 말해요. 난 이렇게 느껴.
음,
기분이 좋아? 또는 좀 걱정이 돼. 답답한 이유가 뭐예요?
걱정되니까.
걱정되니까. 답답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요, 상대방도 답답해요.
아,
왜냐하면 표층적인 감정은 잘 연결이 안 돼요. 이게 좀 표층에 있는 감정이 있고 심층에 있는 감정이 있는데,
아, 아,
나는 네가 말을 안 하니까 답답해 이러면 내가 뭔가 잘못한 느낌이 들거든요.
음, 아, 그러네요.
네.
음,
근데 한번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나는 네가 말을 안 하니까 답답해.
음,
이거 하고, 두 번째, 나는 네가 아무 말을 안 하고 있어서 무슨 일이 있을까 걱정이 돼.
음,
지금 느낌이 어때요?
음. 네, 두 번째 게 훨씬,
네, 심층 감정을 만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이렇게 말을 해보는 거죠. 그 다음이 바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무엇을 원한다고.
음, 음,
그래도 네가 말을 하고 싶지 않은 그 마음도 이해해. 근데 엄마는 너와 얘기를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어. 그거를 너도 조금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음,
근데 내가 더 강요는 안 할 거야.
음,
그래도 엄마 마음을 좀 이해하고 좀 작은 거라도 하루에 한 번이라도 엄마한테 얘기해 줄 수 있겠니?
음, 음,
아니면 엄마가 물어볼 때 하루에 한 번이라도 좀 더 진지하게 듣고 대답해 줄 수 있겠니?
음, 음,
자, 지금 어떤 느낌 드세요?
음. 근데 저는 또 <laughs> 생각이 막 올라오는데, 이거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올라왔어요. 네, 좋아요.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예, 원래 애랑 대화도 별로 안 하는데, 대화를 뭐 하루에 한두 번 얘기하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면,
네. 부담스러울 것 같다.
부담스러워서, 그러고 갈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번 해보세요.
예, 예.
<laughs> 한번 해보고, 그리고 또 다음에 또 얘기를 해보죠.
네.
이렇게 해서 의사소통이 어떤 것인지 듣는 방법, 말하는 법 연습을 해봤는데 어떤 생각, 또 느낌, 또 어떤 바람이 있으신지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감정만 얘기한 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것도 주로 심층 감정, 표층 감정.
표층 감정.
네.
그렇게 하니까 엄마 좀 답답해.
네.
좀 대답 좀 해봐. 엄마 좀 대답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저의 감정과 저의 욕구만 얘기한 거잖아요.
네.
근데
네.
아이가 딱 들었을 때 좀 비난한다는 느낌이 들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이의 감정도 어떤지 또 아이가 뭘 원하는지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네. 그러면 또 가서 해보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대화 그러면 뭐 듣기 말하기 모르는 사람 없죠.
그렇죠?
예, 근데 실제로 정말로 듣기를 잘하는가, 말하기를 잘하는가. 근데 그 선생님께서 이제 늘 얘기하는 새로운 사자성어.
네.
예, 네, 네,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화침행말이라는 말이 있죠.
네,
우리는 보통 화나면 말이 많아져요. 그리고 행복하면 말이 없어집니다. 그냥 행복한 상태를 누리려고 해요. 계속.
네,
화가 날 게 불편하니까 예를 들어서 아들이 또 딸이 뭔가 안 하고 있어. 그럼 화나잖아요? 그러면 짜증나니까 유진아 너 이리 와봐. 너 왜 자꾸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너 그러고 보니까 너 어제도 이거 안 해가지고 엄마한테 혼나고 그저께도 그러고 진짜 너 계속 이럴 거야 이러면서 화는 더 큰 화를 불러옵니다.
네,
그래서 화가 나면 침묵해야 돼요. 그리고 행복한 말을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연습하고 해야 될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결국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의사소통은 연습이다. 보통 보면 몸에 살이 쪘어요.
네.
가만히 있으면 안 빠지죠. 근데 결국 이제 살을 빼려고 계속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보면, 아까 우리 위치 바꾸기 한번 적용해 보면 다른 사람이 대화하는 장면을 보면 왜 저렇게 상대방 예의가 없을까?
네. 네.
일방적이다.
네.
뭐 이런 거 흔히 느끼잖아요. 그죠?
훈수 두는 건 잘하죠.
예, 예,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 실제로 보면 부모로서 아이하고 뭔가 의사소통을 할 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의사소통이 잘 안 돼. 이거 부모님들은 억울하게 생각해야 된다.
음.
예? 부모처럼 아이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네.
그러면 당연히 아이는 평소에 어떤 감정을 느껴야 될까요? 그런 부모한테. 예.
뭐, 감사와 사랑을 느껴야죠.
그렇지요. 고맙다라는 말이 저는 계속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한국 사회가 여전히 수직적인 문화, 지시와 명령, 통제, 그러다 보니까 듣기 말하기도 너무 서툰 거죠.
네. 네. 네.
예. 근데 여기서 이제 되게 재밌는 게 기억이 나는 게 하나 있어요. 이전에 제가 학부모님들 이제 워크숍을 하면서 어떤 분이 그런 사례 발표를 하시더라고요.
음.
자기가 정말 아이 얘기를 듣는 게 안 되는 것 같아서 집에 가서 나 네 얘기 들으려고 노력하니까 너 얘기 하고 다 해.
어.
그랬더니 아이가 한참 쳐다보더니 엄마 그냥 때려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많은 부모님들이 뭔가 이제 새로운 시도를 하면서 그 저항선을 못 넘어가는 것 같아요.
네.
예, 이전과 달라진 모습이 어색하죠. 근데 제가 볼 적에 중요한 건 뭐냐면 아이들이 상대방 얘기를 경청하려고 하는 거 자체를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예전에는 안 그랬단 말이에요.
네.
갑자기 당황스러운 거죠. 이게 뭐 작전이 바뀌었나? 뭐 이런 생각을 또 이제 하게 되잖아요.
엄마가 또 새로운 기술 배워오셔서 기술 거네 이런 느낌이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이거는 이제 그런 게 일종의 뭔가 기존의 습관에서 탈피해서 좀 더, 예, 그렇죠.
초기에 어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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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꾸준히 가는 게 중요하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경청, 공감 이런 거 교육받고 가셔가지고 아이들 대상으로 실습을 하시면서,
더 열받아.
아이들이 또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고 그래서 심지어 이런 얘기도 흔히 하더라고요. 엄마 또 교육받고 왔지.
네.
예?
기술 걸려고 하시네, 이런 거죠.
교육 좀 그만 받아. 예, 내가 피곤해져. 뭐 이런 얘기인데 저는 이제 그런 과정을 다 거쳐가야지만 예, 의사소통이 정말로 예, 그렇죠.
네. 문턱은 넘어야 돼요.
예, 그리고 저는 또 이런 표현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넘는 과정이 필요해요.
일종의 이제 의사소통 우리 몸으로 치면 혈관과 핏줄이다.
그렇죠.
예, 이게 이제 피가 잘 돌아야 되는데 지금은 특히 부모 아이 사이는 심각한 동맥경화 상태에 빠져 있다. 예, 이런 이제 얘기도 많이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결국은 이제 예,
바라보며 듣기.
네, 두 번째,
반응하면서 듣기.
예, 세 번째,
그랬구나.
네, 네, 그리고
공감하면서 듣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하면서 듣기.
네. 예, 근데 중요한 것은 앞에서 잠깐 말씀하신 것 같은데 생각이 앞서면 안 되죠.
네.
그렇죠. 그래서 중간에 말을 툭 자르거나, 예, 이거 아주 치명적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맨 마지막에.
네, 그렇죠. 공감이 된 상태에서.
네, 공감된 상태에서 생각을 이야기를 할 때 그 생각이 전해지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마치 뭐와 같냐면 라포를 형성한다고 하잖아요. 라포가 프랑스어로 다리를 의미하거든요.
네,
나와 너 사이에 다리가 없는데 계속 내 생각이 넘어가려고 하면 계속 빠지는 거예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연결이 안 된 상태. 그래서 다리를 연결하는 과정이 바로 눈으로 연결하는 것, 그 다음에 몸의 반응으로 연결하는 것, 음성으로 감정으로 연결이 되었을 때 내 생각도 전해질 수가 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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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제가 이전에 쓴 대한민국 엄마 구하기에서 그런 표현을 계속 썼거든요. 우리나라 부모 아이 사이를 살펴보면 안타깝게도 이미 건널 수 없는 강 건너편에 있다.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
또 하나는 이제, 예, 세 가지 생간바. 그렇죠? 예.
말을 할 때 이렇게 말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거시기가 거시기 해갖고 너 거시기 하지 않냐?
<laughs> 네, 네.
이게 의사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명확하게 나의 생각을, 나의 감정과 바라는 것을 둘러서 이야기를 하는 게 나을 때도 있긴 해요.
네, 네. 네.
하지만 내가 둘러서 얘기를 꼭 말해야지 알아?
네.
그건 정말로 마음이 잘 통하는 사이에 그런 거고, 명확하게 내 생각을 얘기를 해주고 어떤 걸 느끼는지 진심으로 얘기를 해주고, 그리고 바라는 것을 평화롭게 얘기를 해주면 더 잘 연결이 됩니다.
네.
그래서 생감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부모 세대가 어찌됐거나 가지고 있는 경험들이 있잖아요. 이 경험들이 아이들에게 잘 전수된다면 아이들 삶도 좀 더 안정적이고 풍요로워지겠죠.
네.
근데 안타깝게도 부모 아이 사이의 대화의 경험을 통해서 엄마 아빠 얘기 듣기 싫어. 이런 경험을 한 아이들과 엄마 아빠랑 얘기를 하니까 아, 이게 인생에 도움이 되네.
네. 네.
예. 저는 흔히 이제 아이의 미래를 걱정하는 부모님들한테 이런 말씀들을 합니다. 뭘 많이 물려주려고 하지 마라.
네.
좋은 학벌, 그거 사실상 우리 사회에서 가치는 떨어진다. 근데 한번 잘 생각해봐라. 응? 한 개인이 갖고 있는 한계가 있는데 많은 정보를 듣고 교훈을 얻으면서 살아가는데, 성장하면서 살아가는데 늘 부모가 뒤에서 옆에서 정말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해줘.
네.
예, 과연 그런 아이들의 미래가 불안할까? 예, 저는 이 대화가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이 미래 사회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한 아이를 든든히 지켜주는 매우 중요한 그런 이제 배경이 된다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야, 꼭 이 대화 기술 듣기 말하기 그냥 보다 일상에 듣고 있는데 말하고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더 세련된 기술로 네, 네.
마음이 통하는 세련된.
그리고 한 가지 사춘기 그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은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있어요.
네.
그때는 기본적으로 말을 안 할 때라는 것도 인정해야 된다.
네. 그 시기가 어린 시절과 영유아기, 학령기에서도 이제 사춘기를 갈 때는 자기의 세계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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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죠. 음, 음, 네,
그래서 그 시기는 그냥 말 안 하는 것도 그냥 그러려니, 그 시기를 잘 못 지내고 나면 이제 청년기에도 말을 안 하는 그 시기를 좀 잘 지내면 정말 친구 같은 아들, 친구 같은 엄마.
네, 예. 음, 네, 자연스러운 모습이다. 예, 예. 음, 음. 네, 그렇죠. 예, 예. 음, 음. 네,
그래서 아, 이 시기가 그런 시기니까 내가 조금 기다리는 것도 필요하다.
음,
그래서 한 인간의 성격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고 인간 사이에서 일어나는 어떤 의사소통도 중요하지만 한 인간이 발달해가는 그런 과정, 발달 심리학의 관점에서 지금 이 아이가 이런 특징들이 나타날 때네를 이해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네, 네, 네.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주셨네요.
대화 꼭, 예, 잘 이루어지기 바랍니다.
네.